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양하겠습니다. 369장입니다. 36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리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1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네. <laughs> 갑자기 컴퓨터가 먹통이 되네요. 네, 우리 마지막 왕 이제 호세아를 보고 있습니다. 호세아. 네, 아이고 이런 참 돌발들이 많아요. <laughs> 그죠? 갑자기 멀쩡하던 게. 네, 죄송합니다.
네. 자, 1절 보시면 이제 호세아에 대한 말씀인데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전 선대왕이었던 베가를 살해하고 왕이 됐죠. 2절에 보면 그에 대한 평가가 이전의 왕들만큼 악하지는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굳이 그러니까 이전의 왕들만큼 악하지는 않았다 이 구절을 넣은 것은 이 열왕기 하를 기록한 그 저자의 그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아쉬움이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그 선대의 왕들처럼 악하지가 않았는데, 반대로 얘기하면 조금만 그가 더 신앙적이었더라면, 그가 더 하나님을 찾고 조금만 더 기도하는 사람이었더라면 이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하지는 않았을 텐데라는 그런 아쉬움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왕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는 국제 정세를 보는 눈은, 판단력은 좀 흐렸던 사람입니다. 3절을 보시면 이제 디글랏 빌레셀의 아들이었던 그 앗수르의 살만에셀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놀란 호세아는 항복을 하고 살만에셀에게 이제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그냥 했으면 그나마 나라가 좀 더 오래 갔을 텐데 여기에서 치명적인 그런 정치적인 계산착오를 하죠. 어디에다가 도움을 요청하게 되냐면 애굽의 바로, 이름이 소입니다. 소. 이름이 소인데 이 바로에게 사절단을 보내서 내가 앗수르를 칠 테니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앗수르에 보내던 조공을 끊게 됩니다. 그러니까 4절 보시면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그것을 눈치챕니다. 상황을 알게 되고 그래서 호세아를 잡아 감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5절을 보면 이제 아예 이 나라 자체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수도 이스라엘을 3년간 포위를 합니다. 이거 3년을 포위한다는 얘기는 그 안에 있는 백성 다 죽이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버텨는 보는데, 3년을 버텨보는데 결국에 그들이 의지하였던, 그렇게 도와달라고 서로 입을 맞추었던 애굽의 소는 도왔다라는 그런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그렇게 의지하려고 했던 애굽이 이 본문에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뭔가 우리에게 해줄 것 같고 뭔가 있을 것 같지만 정작 우리가 위기에 빠졌을 때는 이렇게 나 몰라라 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고발하고 있는 너희가 의지하는 세상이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6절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은 결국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어디로 끌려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 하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로 끌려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끝입니다. 북이스라엘에 대한 기록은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훗날 남유다는 똑같이 망했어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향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성경에서 쭉 이어지고 있는데, 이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하고 각지로 흩어진 이 디아스포라가 어떻게 되었는지 구약에서는 더 이상 다루지가 않습니다. 그냥 침묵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제 신약으로 넘어와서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행전으로 가보시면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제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실 때 어떤 기록이 있냐면, 각 지역에서 사람이 왔는데 그때 첫 번째 기록된 지역이 어디냐? 사도행전 2장 9절을 보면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대, 메대, 엘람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바로 여기가 지금 우리가 읽었던 앗수르에서 의해 끌려갔던 그 지역과 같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그 후손들이 그 지역으로 끌려갔는데 그럼에도 믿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후손들은 끊임없이 예루살렘으로 순례를 왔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도 그 가운데 이제 오순절날, 사도행전의 그날 그렇게 순례를 위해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성령이 오시고 그 성령이 말씀하시는 놀라운 복음을 듣게 되는 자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라고 놀라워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참 모르는 겁니다. 어쨌든 다시 오늘 본문으로 와서 이제 6절까지 봤고요. 7절부터 12절은 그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이유를 상세하게 후손들 들으라고 읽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호세아가 국제 정세를 파악하지 못한 판단 미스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의 잘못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저자는 그런 정치공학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고 신학적인 답을 주려고 합니다. 신학적인 답. 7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그들을 애굽에서 건지시고 인도하시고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한 5가지 정도 나열을 하는데, 하나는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을 섬긴 것, 7절에. 그리고 8절에 보면 가나안 사람들의 풍습과 관습을 따른 것.
그리고 9절 보시면 국토 곳곳에 산당을 세운 것, 10절을 보시면 아세라 목상을 포함한 다양한 우상들과 기둥들을 세운 것, 그리고 다섯 번째, 자신들이 세운 산당들에서 이 모든 신들을 섬긴 것, 이렇게 그 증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힘이 없어서 망한 것도 아니고 시세를 잃지 못해서 망한 것도 아니고 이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 언약에 충실하기 위하여 이렇게 이방 군대를 동원해서라도 우리를 치신 것이다. 그러므로 오히려 또 거기에서 우리는 희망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 저자의 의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망했고 끌려왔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 그럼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너희의 시선을 하늘을 향하라는 것입니다. 땅을 보지 말고 나라와 나라의 시세를 읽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묵상하고 우리를 치신 하나님이시라면 반대로 우리를 싸매 주시지 않겠는가? 그럴 때 우리에게 희망이 있지 않겠는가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포로의 신분이고 묶여있는 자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심지어 살던 땅은 지도에서 지워진 것 같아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계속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끌려간 곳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워가시고 하나님의 백성 그루터기를 남기시며 그 언약을 이어가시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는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는 끊어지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은 아침마다 새벽마다 새로우시기 때문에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께 엎드려 기도하기를 바라고요. 또 어제 오늘 이제 시작하게 되는 또 시작할 그 수련회와 아웃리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 미래 세대를 일으켜 달라고, 또 우리가 오늘 또 섬기게 되는 장호원 그 땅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사람들에게도 희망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민족이 이 땅이 다시 한번 소망을 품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같은 꿈을 가지고 오늘 같이 기도하시며 우리 미래 세대 아웃리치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사 어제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 모든 지체들 간절히 기도한 거 하나님이 다 보셨고 응답하셨고, 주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오늘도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내가 서 있는 자리 아직도 포로로 사는 것 같고 여전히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고 여전히 나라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는 것 같을지라도 그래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일하시며 이 새벽에 성실하심을 보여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고 또 간구하고 두드리고 찾고 그렇게 다시 한번 주님과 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부터 시작한 우리 초등부 수련회, 또 오늘 시작하게 되는 청청 수련회, 또 국내 아웃리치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기쁨의 소식, 또 놀라운 은혜의 소식을 서로 듣고 기도하며 그렇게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이 나라의 미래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